천하의 자연을 가진 섬 제주. 그곳의 건축은 뭐가 달라도 다르답니다. 이 사람들 눈엔 말이죠.
육지는 도시적인 이미지가 많다라면 제주도는 자연적인 이미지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건축이라는 거는 대지 위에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이트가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이 생각하는 거라든지 내용물이 좀 많이 달라질 수 있죠.
제주만의 고유한 그 기후라든지 지역적 특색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몸소 체험하지 못하는 육지 건축가들은 사실 어, 제주에서 실질적으로 설계를 하거나 어, 건축을 할 때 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적인 문제, 뭐 지역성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안배를 해야 되거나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산과 바다를 이제 가까이 접하고 있는 자연 환경에서 어, 건축을 한다는 것, 뭐 그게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주 도민을 위해 단순한 건물을 넘어 문화와 예술을 만드는 사람들. 우리는 이들을 건축가라 부릅니다. 아픔과 기쁨, 추억이 서려 있는 제주의 건축. 때론 초가 형태로, 때론 기와 형태로 자연과 하나 돼 그렇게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 중심에는 늘 우리와 함께한 제주 건축가 협회가 있죠.
제주 건축가회는 천구백팔십이 년 한국건축가협회 제주지부로 활동을 시작하여 지난 사십여 년간 선배, 동료 건축가들의 헌신과 노력을 바탕으로 제주 지역의 사회적 여건을 고려한 건축문화 조성과 지역적 정체성을 찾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으며, 현재 육십여 명의 회원이 제주 건축문화의 중심에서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제주 건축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열심히 달려온 제주 건축가협회. 과거를 딛고 미래로 나아가는 이들은 제주 건축의 힘이 눈부시게 아름다운 자연에 있다 말합니다.
제주는 타 지역하고 달리 이제 섬이기 때문에 다른 지방에 비해서 기술이라든가 재료라든가 그런 영향들이 조금 늦게, 한 발 늦게 접하게 되고, 오히려 그런 영향들이 더 제주의 고유성이라든가 정체성을 더 오랫동안 간직하게 만들고, 또 올레라든가 뭐 돌담, 뭐 초가 형태 뭐 이런 것들이 그런 제주만이 갖고 있을 수 있는 그런 지리적 영향 때문에 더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타 지역에 있을 때는 층고를 굉장히 높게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되도록이면 층고를 낮게 해요. 그래서 낮음의 건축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내 건물이 다른 풍광이라든지 다른 시야를 막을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되도록이면 <laughs> 층고를 되게 낮게 하려고 건축들을 설득을 해요.
제 나름대로는 자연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떤 자연과 조화, 조화롭고 자연을 이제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건축을 하고자 지금 열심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신의 추억과 경험을 녹여 제주 건축의 미래를 그리는 건축가도 있죠.
짧은 시간이지만 그 제 초가에 살았던 경험, 그 초가의 구조, 그리고 그 특히 그 제주 초가에 보면 지금 어슴푸레합니다. 공간이 좀 어둡고, 거기서 어떤 그 제주 건, 뭐야, 전통 초가의 구조상 이 개구부가 그렇게 마, 어, 클 수가 없었던 상황에서 그쪽으로 들어오는 그 강렬한 빛, 그런 것들이 좀 아주 좀 제 기억에 지금도 남아있고, 어, 그걸 계속 지금도 어떤 이유일까라고 자꾸 고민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이 하나의 영감이 되고 과거의 추억이 하나의 이야기가 되는 건축. 그렇다면 낯설고 새로운 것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한림에 있는 월령리 마을인데, 이제 월령리 마을이 어, 선인장 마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선인장이 어, 동남아에 있는 이제 그 해류를 따라 가지고 선인장 알이 넘어와 가지고 또 하필이면은 그 월령리의 마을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풍경을 만들기 시작했죠. 그게 이제 제주의 돌담하고 돌담 위에 이제 선인장이 올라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선인장이라는 것은 굉장히 이제 제주도로 봤을 때는 낯선 이질적인 존재인데, 지금은 어쨌든 이게 서로 공생하고 공존이 돼가지고 공존의 풍경이 만들어지면서 그 자체가 또 제주의 풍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월령리 마을을 가서 느낀 게, 우리가 제주의 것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제주 돌담만 있고 우리 제주스러운 것만 예전부터 갖고 있는 것만이 제주인 건 아니고, 계속 시간이 흘러가면서 제주라는 것은 변해온 것이고 그 자체도 또 제주의 풍경이기 때문에 무조건 배타적으로 우리가 외지에서 들어오는 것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외지에서 들어온 것과 우리 제주의 것이 어떻게 서로 자연스럽게 잘 공존해서 또 다른 제주의 풍경을 만들어가고, 그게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 그게 완전히 제주의 것이 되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과거를 움켜쥐인 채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일. 제주 건축가협회는 그렇게 당연하지만 당연하지 않은 일을 끊임없이 이루어내며 한국 건축의 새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많았습니다.
앞으로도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 계속 숙제처럼 생각하는 부분이 좀 제주에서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건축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싶거든요. 집이 남원인데 이게 그 해안가 쪽에 있어요. 그래서 그 저희 앞에 그 예전에 그 해수풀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방파제 옆에 해수풀장이 생겼는데 어찌 보면 이렇게 바다랑 무치랑 만나는 그 엣지 영역이거든요. 이제 현무암 덩어리로 있는 그 부분에 이제 공공시설이 생기는 건 되게 환영하는 일인데 그 어떤 어떤 시설물이 들어서는 그 어떤 그런 구축물에 대한 접근 방식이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높, 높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알바로 시저라는 건축가가 포르투갈에 있는데 그분이 약간 해수풀장을 설계를 한 게 있어요. 조금 된 거긴 하지만 거기는 기본 그 지대암 그런 걸 자연스럽게 살려서 해수풀장을 했거든요. 근데 약간의 저희 어릴 때는 약간 그런 상상을 했던 거예요. 근데 다 된 걸 보니까 그 실내 풀장의 그 컬러풀한 그 플라스틱 <laughs> 그걸 그냥 그대로 갖다 놓은 것이어서 좀 많이 실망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 지금도 어찌 보면 우리가 제주도가 섬이잖아요. 섬이기 때문에 바다와 만나는 면이 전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와 무치 만나는 그 엣지 부분이 섬이라는 특성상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의 어떤 개발에 있어서 좀 너무 토목적 사고로 접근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아쉬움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고민하는 제주도 건축가들. 그들의 이런 노력은 빛이 돼 제주를 대표하는 특별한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단순한 건물이 아닌 도민들의 삶을 짓고 제주의 역사와 문화를 세우는 사람들. 그들은 삶의 목표도 꿈의 기준도 오직 하나, 제주 건축의 미래라 말합니다.
제주의 기후라든지 여기 그 이 지역 사람들의 그런 생활 패턴 이런 거를 잘 반영할 수 있는 그런 건축이 제일 좋은 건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건축을 하고 싶습니다.
바다와 만나는 건축, 그 다음에 산과 만나고 오름과 만나는 건축은 서울에서 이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건축이 아니에요. 어, 제주에 있는 건축가들은 쉽게 그런 프로젝트를 맡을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작은 돈이라도 더 좋은 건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어떤 역량을 발휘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건축, 음, 담을 수 있는 건축을 좀 많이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자연 환경과 지역의 환경과 이제 어울리는 건축이 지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제주 건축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보다 내일 더 힘차게 날아오를 거란 사실 잊지 마세요. 우리 곁엔 누구보다 제주를 사랑하는 건축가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제주 건축가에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국내, 국외의 건축가들을 제주 지역에 소개하는 노력을 꾸준히 해왔으며, 이를 통해 제주가 외부와 소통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구축해 왔습니다. 앞으로 제주 건축의 미래를 위해 이러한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제주의 건축가들을 제주 밖으로 소개하는 기회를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국내만이 아니라 필요하다면 외국 건축가협회와 교류협정 등을 맺는 방법을 통해 정례적으로 해외 건축 행사와 전시에 제주 지역 건축가들이 소개되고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더불어 제주건축 아카이브 사업을 활성화시키고 싶습니다. 이 사업의 일환으로 이천십칠 년에 지금은 고인이 되신 제주 건축가의 강행생 초대회장님의 아카이브전을 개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제주 건축가의 자료에 국한하지 않고 제주 건축의 역사를 기록하는 사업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제주 건축가의 정체성에 부합하는 사업들을 꾸준히 발굴하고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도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